2월 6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함께 묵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여호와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시편 기자의 고백과 같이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는 분이시고 여호와는 참으로 위대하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고백하며 감사와 찬송으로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의 시종을 친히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295장, 통일찬송가 417장 큰 죄에 빠진 나를 함께 찬송하신 후에 김승자 권사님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찬송가 295장, 통일찬송가 417장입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그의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그 무리 모였네. 눈 혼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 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 새벽에도 우리를 이곳에 불러 모아주셔서 우리 아버지께 찬양과 예배를 올려드리게 됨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또한 뜻이 있어서 이 땅에 로뎀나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고 믿음의 믿음을 더해 주셔서 아버지께서 주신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또한 이 교회가 아버지 말씀에 또한 순종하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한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버지, 또한 날마다 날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또한 우리들이 아버지의 자녀로서 삶을 또한 잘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한 믿음을 더해 주셔서 아버지 앞에 서는 날까지 또한 이 믿음의 표대를 바라보며 아버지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또한 우리들이 그 믿음의 믿음으로 주님 기름의 등불을 준비하는 그 귀한 그 다섯 처녀처럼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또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이 시간에 또한 우리 목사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이 우리가 귀한 은혜가 되어서 가슴판에 박힐 수 있는 귀한 레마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역사하여 주시고 또한 이곳에 모인 우리들에게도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또 이른 새벽에도 또 눈길을 헤치고 오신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형통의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같이 오늘 나누실 말씀은 출애굽기 3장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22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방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아멘. 오늘 출애굽기 3장 말씀을 통해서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께로 보내심을 우리가 받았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존재가 어떻게 우연히 이 땅에 그냥 존재하면서 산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며 사는 것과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분명한 뜻과 목적과 계획 가운데서 보내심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사는 것은 삶에 대한 태도가 다르고 또 삶을 살아가는 그의 질과 내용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연이라는 가설을 통해서 지구 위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진화했다라고 하는 주장, 그 진화론은 우리 인생이 어디에서부터 왔고 어디로 가는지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냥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즐기면서 사는 것이 세상을 잘 사는 비결이라고 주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가 되셔서 세상을 움직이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는 그러한 창조론은 그것을 믿는 사람으로 하여금 우리를 창조하신 주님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묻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감동과 은혜 가운데서 우리 인생의 비전과 가치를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고 또 그 비전을 향해서 살도록 도와줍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요한복음 4장 34절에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말씀합니다. 나를 보내신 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루라고 하시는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내가 삶을 살아가는 나의 양식이요 에너지요 나의 삶의 목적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나를 보내신 이가 하나님이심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의 목적은 바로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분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요한은 세례 요한을 소개할 때도 요한복음 1장 6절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말씀합니다. 즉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분명한 목적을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보내심을 받게 된 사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이 세례 요한이 온 이유가 증언하러 왔는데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는 것인데 진정한 참빛은 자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자신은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목적, 자신의 삶에 어떠한 그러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지를 깨닫고 그 목적을 향하여서 살아갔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도들, 사도라는 단어, 영어로는 apostle이라고 하는데요. 그리스어 아파스톨로스에서 이 라틴어 아파스톨루스를 거쳐 들어온 것이라고 합니다. 어원을 따지면 이 사도라는 말이 어딘가로 파견된 자, 전령이라는 이런 의미가 있다라고 합니다. 즉 사도라는 말 자체가 하나님께로부터 파송된 자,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뜻이 있는 것이죠. 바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목적 없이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각자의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큰 계획과 그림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례 요한처럼 우리도 그리스도를 증언함을 통하여서 참 빛이 예수님께 있고, 그리고 영생을 예수님을 통하여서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영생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3장은 모세를 하나님이 친히 만나주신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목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모세에게 있어서 과거 이집트에서의 삶과는 너무나 큰 차이가 나죠. 화려한 궁에서 과거 이집트에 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또 여러 가지 좋은 프로그램들을 경험하면서 아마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북적거리고 분주한 삶 속에서 살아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광야에서 목축을 하면서 양들을 돌보며 단조로운 일상 속에서 물론 하나님과 그 깊은 교제를 가질 수는 있지만 점점 사람들로부터는 잊혀진 존재라는 느낌을 받으면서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 그 모세를 모세가 광야 서쪽으로 양떼를 몰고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른데 그런 모세를 하나님께서 만나주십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 불을 붙여놓고 그에게 나타납니다. 불꽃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타오르지만 보통 작은 관목에 불이 붙으면 광야에서 한두 시간 안에 아마 다 소멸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떨기나무에 붙은 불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떨기나무가 그대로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이 타오르는데 나무는 그대로 있는 광경이 신기하기만 합니다. 그래서요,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지 궁금해서 그가 보려고 나무를 향해 갑니다. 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로 그 떨기나무 가운데 나오는 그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그때 모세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대답하죠. 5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 땅이 거룩하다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친히 임재하신 곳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하지만 좀 더 생각을 넓혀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어디로 와야 하냐면 이곳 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불을 붙여서 하나님께서 친히 만나주신 이 시내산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와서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언약을 그들에게 수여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이곳에서 받기 때문에 이곳이 거룩한 곳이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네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내가 듣고 그 근심을 알고, 8절 말씀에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일곱 족속에 있는 그곳으로 데려가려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면서 모세로 하여금 어떻게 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야 되는지 하나님의 분명한 마음을 가르쳐 주시고 모세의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분명하게 정의해 주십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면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라고 친히 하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바로 너를 바로에게 보내겠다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그가 이제 다시금 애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40세 모세는 자신이 자신의 능력과 힘으로 무엇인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지 않으셨죠. 하지만 광야에서 그가 사람들로부터 잊혀진 존재가 되었고 나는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느끼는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에게 새로운 마음을 부어주시고 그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야 될지에 대해서 분명한 목적을 가르쳐 주시면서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겠다라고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에 내가 누구에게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라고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12절에 말씀하시죠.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말씀합니다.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다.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라 라고 말씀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낸다. 내가 너를 보낸 증거가 이것이라 라고 말씀하시죠. 14절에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라고 이야기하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5절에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너를 보냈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낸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라고 너는 그렇게 이야기해라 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라고 믿습니다. 이 땅에서 우연히 우리가 존재하면서 그냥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분명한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죠. 그리고 모세를 보내게 하나님께서 파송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역사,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 길을 예비하는 선교의 전도의 귀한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곳으로 파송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곳에 파송된 자로서 정말 선교의 귀한 삶을 살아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많은 사람을 주님께 인도하는 귀한 삶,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같이 말씀 적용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모세에게 꺼지지 않는 불로 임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꺼지지 않는 그런 열정과 신실함으로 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러한 놀라운 열정 가운데서 주장하여 주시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특별히 주일학교와 중고등부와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다음 세대가 믿음 위에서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특별히 중고등부에 새롭게 부임해서 함께 같이 부서를 담당하는 이상현 간사님 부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주일학교회가 더욱더 부흥하고 또 이제 3월부터 붕어빵 전도 다시 재개하는데 지역에 있는 많은 아이들이 우리 주일학교에 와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양육받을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지역사회 청년들이 많이 우리 교회에 와서 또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청년들이 계속해서 우리 교회에 끊임없이 들어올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군에 있는 자녀들의 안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타 지역에서 학업과 직장 생활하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신 후에 함께 같이 말씀을 적용하며 기도하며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